십칠 번, 어? 왜? 십칠 번 중요하네요. 십칠 번은 중요합니다. 얘는 나온다면은 한 십사 번? 십삼 번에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십삼 번이나 십사 번쯤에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 더 앞에 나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러기엔 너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뭐 통지는 어디 나와도 문제가 안 되고. 봐라! 우린 얘를 뭐라고 부르죠? 직선이라고 부르죠. 직선하면 기억할 거 몇, 몇 가지지? 기울기랑 한 점이죠. 그럼 우리가 그걸 체크하기 위해서 뭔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해야 되는데 y는 m x 더하기 삼 플러스 이 이렇게 정리되죠? 맞니? 기울기는
M
m이고 한 점은?
마이너스 삼 이.
그죠? 요거 해야 돼. 마이너스 삼 이입니다. 그게 어딨어? A점이야. 맞아요? 문제에서 언급은 안 했지만 저 직선은 점 A를 지나는 직선이에요. 그렇게 읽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. 직선이니까 기울기와 한 점을 체크해야 되고 그 지나는 한 점이 점 A네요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. 대충 A, B, C 이렇게 됐어. 근데 저 직선은 어디를 지난다고? A를 지난다고. 그럼 A를 지나는 직선은 몇 개야? 많아요. 그죠? 근데 어떻게 돼야 돼? 이 삼각형을 넓이를 이등분해야 돼. 그러려면 어디 지나야 돼? 비씨의 중점을 지나야겠지. 맞아요? 비씨의 중점 몇 콤마 몇이지? 계산?
이 콤마 일.
이 콤마 일이에요. 아하, 그렇구나. 여기다가 이 콤마 일 집어넣어서 m을 구해야 되는구나. 맞죠? 어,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구해야지. 아니면은, 아니면은 너랑 너 가지고 기울기 구하든가. 응? 요 직선이잖아, 우리가 원하는 게. 맞아요? 네. 그래서 어떻게 할까? 뭐 그냥 기울기 구할까? 얘랑 얘 가지고 기울기 m 구하면은 어떻게 되죠? 이 더하기 삼분의 어, 일 빼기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네요. 맞죠? 뭐 구하는 문제야? 상수 m의 값을 구하는 문제고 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네. 되셨죠? 맞췄어?